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가 됐어. 아하하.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네! 미운사내 미운사내 한참 하셨는데, 아야. 자, 점수 봐야 되겠습니다. 그냥 미운 것도 아니구나. 얄미우면서 미운 놈이구만. 자, 92점 044. 뭐 이따가 김 요거 갖고 가시면 돼요. 이따가 드려, 이따가 갖고 가시라고 그러고. 요 받침. 근데 오늘 너무 많으셔갖고 이거 저 뭐 기념품이 모자라는데 증정품은 마지막 저기 정상춘 형님은 저 동사무소로 따로 오시든지 지금 뭐 가지러 갔는데 인가 보다. 그리고 또 뭐 드릴 거야 선물. 예? 자, <coughs> 여러분. 자, 그리고 다 나오셔갖고
여기 같이 한번 찍어요.
네, 다 같이 한번 찍을까? 자, 아니. 자, 다 같이 나오세요. 그러면 이쪽으로 오세요, 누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한번 오세요. 이쪽으로. 그래, 다들 나오세요, 그러면. 자, 그래, 같이 기념 촬영이니까. 자, 다 같이.
자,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
자, 예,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다 같이 나오세요. 뭐니 뭐니 해도 엄니 인생이 최고예요. 여자 일생을 다 같이 부르고. 자, 마이크.
참을 수가 없도록 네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사랑하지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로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차나야 한 다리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